9월 17일 새벽기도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역대하 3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입니다. 솔로몬이 예루살렘 모리아산에 여호와의 전 건축하기를 시작하니 그곳은 전에 여호와께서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 나타나신 곳이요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다윗이 정한 곳이라. 솔로몬이 왕위에 오른 지 넷째 해 둘째 달 둘째 날 건축을 시작하였더라. 솔로몬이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놓은 지대는 이러하니 옛날에 쓰던 자로 길이가 60규빗이요 너비가 20규빗이며 그 성전 앞에 있는 낭실의 길이가 성전의 너비와 같이 20규빗이요 높이가 120규빗이니 안에는 순금으로 입혔으며 그 대전 천장은 잣나무로 만들고 또 순금으로 입히고 그 위에 종려나무와 사슬 형상을 새겼고 또 보석으로 성전을 꾸며 화려하게 하였으니 그 금은 바르와임 금이며 또 금으로 성전과 그 들보와 문지방과 벽과 문짝에 입히고 벽의 그룹들을 아로 새겼더라. 아멘. 솔로몬의 성전 건축이 이제 시작됩니다. 오늘 2절을 보면 왕위에 오른 지 4년째 되었을 때 성전을 건축하기 시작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그렇게 꿈꾸었고 반드시 이 일을 이뤄야 한다고 사람들에게 그리고 솔로몬에게 유업으로 물려주었던 성전 건축이 드디어 시작이 되었습니다. 1절은 그 성전이 건축한 장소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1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솔로몬이 예루살렘 모리아산에 여호와의 전 건축하기를 시작하니 그곳은 전에 여호와께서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 나타나신 곳이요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다윗이 정한 곳이라. 솔로몬이 이제 성전 건축을 시작하면서 성전 건축을 하는 장소에 대해서 두 가지의 지명을 이야기하는데 하나는 모리아산이고 하나는 오르난의 타작마당입니다. 모리아산이라는 이름이 등장하면 우리에게 떠오르는 이름이 있습니다. 그 이름은 아브라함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자신의 가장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모리아산으로 가서 번제로 드리라고 했습니다. 그때 아브라함은 브엘세바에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북쪽으로 60km 떨어진 산에 가서 100세에 얻은 아들을 제물로 바쳐 제사하라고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셨습니다.
이 이야기를 기록하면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했다라고 하십니다. 그 아들을 정말로 죽이려고 했던 것이 아니라 시험하려고 하신 겁니다. 아브라함은 모든 것이 이해되지 않는 명령입니다. 굳이 모리아산으로 가야 되는 것도 이해되지 않고 자신의 아들을 번제로 바치는 것도 이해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는 순종합니다. 일찍 일어나 번제에 쓸 나무를 준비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곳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아들 이삭을 그 제단에 묻고 죽이는 그 자리까지도 가게 되죠. 아브라함이 이렇게까지 순종할 수 있었던 이유를 신약성경은 그가 부활 신앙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습니다. 너의 독자 이삭을 통해서 많은 후손을 이룰 것이라고요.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분명히 하셨기에 아브라함은 지금 이삭을 죽인다고 할지라도 이삭을 다시 살리셔서 자손을 주실 거야 라는 그 믿음, 다시 살리셔서 후손을 이어가실 것이다 라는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확신과 믿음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모리아산에서 이삭을 죽이려고 하는 그 장면 가운데 멈추시면서 아브라함을 강하게 부르셨고, 그가 하나님께서 미리 준비하셨던 그 양을 통하여서 번제를 드리게 하셨습니다. 이 모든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은 아브라함 안에 있었던 믿음을 확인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보고 싶으셨던 것을 보신 겁니다. 시험하셨고 그 시험에 완벽하게 통과하는 아브라함을 보셨습니다. 하나님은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받고 싶으셨던 예배를 받으셨습니다. 화려한 어떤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순종으로 드리는 그 예배를 받으셨다라는 겁니다. 이 이야기의 결론은 창세기 22장 16절 17절로 끝이 납니다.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가 이같이 행하여 내 아들 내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라고 합니다. 너가 그 독자를 아끼지 않고 나에게 드렸기에 나는 너에게 큰 복을 줄 것이고 내가 너를 번성케 할 것이고 하늘의 별과 같은 바다의 모래가와 같은 그런 어떠한 놀라운 축복을 하시겠다라고 말하시는 겁니다.
가장 귀한 것을 바쳤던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어떠한 예비하심을 보았고 하나님의 복을 받았습니다. 솔로몬이 1000번째 제사를 드리고 그 제사를 받으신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자신을 나타내셔서 무엇을 줄까라고 했을 때 솔로몬이 이 왕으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함을 요구했을 때 하나님께서 부와 재물과 영광까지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 솔로몬에게만 아니라 순종의 예배를 드리는 아브라함에게도 놀라운 축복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런 예배, 진심의 예배, 온전한 예배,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예배로 나아갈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두 번째로 모리아산 이어서 나오는 것이 오르난의 타작마당입니다. 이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연결된 인물은 다윗이죠. 다윗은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었지만 여기에 해당하는 스토리는 좋은 이야기는 아닙니다. 다윗의 인생의 가장 부끄러운 역사 중에 하나입니다. 사단의 충동을 받아 인구조사를 했다라고 말을 합니다. 역대상 21장에 기록하고 있는데요. 사단의 충동을 통하여서 자신의 군사력이 얼마나 되는지, 내가 이룬 업적이 얼마나 되는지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일을 기뻐하지 않으셨고 이 인구조사에 대한 대가로 전염병을 내리셨고 이 사건으로 인해서 죽은 자가 7만 명이었습니다. 다윗의 교만으로 인한 결정 때문에 7만 명이 죽게 되었습니다. 이 일 앞에서 철저하게 다윗은 회개합니다. 탄식하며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주의 천사를 보내셔서 다윗에게 사죄의 길을 열어주시는데 오르난의 타작마당을 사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으라고 합니다. 다윗이 사단의 충동을 받았습니다. 그 충동을 따라갔을 때 죽음과 저주의 길이 있었습니다. 똑같은 상황에서 천사를 보내어 다윗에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충동했다라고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말씀으로 돌아오라는 그 하나님의 충동을 받습니다. 속죄의 제사를 드리라는 명령을 듣습니다. 이 말을 듣고 순종했을 때 다윗은 생명을 얻었습니다. 그의 저주가 거두어졌지요. 사단의 충동과 말씀의 충동이 우리에게 동일하게 주어집니다. 어떤 것에 순종하느냐, 어떤 것을 듣느냐는 매우 중요합니다. 잘못된 길로 간다면 예배만이 우리의 죄를 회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윗이 회개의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렸을 때 하늘에서 불이 내려 응답을 경험했습니다. 모든 전염병이 멈춰졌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경험한 이 자리, 회개의 자리, 하나님의 용서를 경험한 이 자리에 성전을 짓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성전의 역사, 이 오르난의 타작마당과 모리아산의 역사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첫 번째로 공통점을 볼 것이 있는데 이 장소는 하나님께서 정하셨던 곳이다라는 겁니다. 브엘세바에 있었던 아브라함을 모리아산으로 부르셨습니다. 기브온의 산당이라는 아름다운 예배처가 있는데 하나님은 다윗에게 굳이 오르난의 타작마당을 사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지정하신 곳입니다. 우리가 먼저 이 공통점을 통해서 볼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의 자리로 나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내 뜻과 내 방법이 아닙니다. 내 생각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예배의 모습이 있습니다. 예배의 자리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 자리로 나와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믿음의 예배, 순종의 예배, 회개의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는 겁니다. 그때 그곳에서 하나님이 받으신다라는 것이죠. 이로부터 1000년이 지난 뒤에는 이 자리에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십니다. 이게 바로 모리아산, 오르난의 타작마당, 성전, 골고다 언덕으로 연결되는 자리입니다. 순종과 믿음, 회개, 그리고 구원이 있는 곳이 바로 이 곳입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리에서 이 놀라운 예배를 드리고 예배 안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영광을 봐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서 연결되는 또 하나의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모리아산, 오르난의 타작마당, 성전 부지, 그리고 골고다의 언덕까지. 이 공통점은 희생 제물이 드려짐으로 죽을 자가 다시 살아났다라는 것입니다. 번제가 드려짐으로 이삭이 살아났습니다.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번제가 드림으로 예루살렘 백성이 전염병이 멈추고 살아났습니다. 이 성전에서 많은 번제와 희생 제물이 드려질 때마다 백성들이 죄를 용서받고 살아날 길이 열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그의 사랑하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자리에 죽으심으로써 우리가 온전히 죄와 사망에서 구원을 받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이 놀라운 사랑이 이 자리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우리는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우리는 예배의 자리에서 우리를 대신해서 죽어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기억하며 온전한 감격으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신 그 사랑, 우리를 죄와 사망의 길에서 생명의 길로 이끄시는 그 사랑, 그 자리가 그 성전의 그 자리입니다. 우리는 이곳에서 더 아름다운 예배를 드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어떤 예배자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의 예배는 어떻게 시작되고 있습니까? 솔로몬이 성전을 지은 그 자리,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시고 계십니다. 예배의 자리로요. 예배를 받기 원하고 계십니다. 아브라함이 드렸던 믿음의 예배, 다윗이 드렸던 눈물의 회개의 예배, 그 모든 예배를 주님은 기다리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의 자리에서 더 아름다운 예배를 드립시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태국 한인교회로 부르셨습니다. 이 교회에서 더 아름다운 예배를, 더 아름다운 영광을 드렸으면 좋겠고, 또 우리 스스로가 성전 되어져서 성전으로서 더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 머물 것입니다. 예배하는 그 자리에 하나님이 항상 임재하셨듯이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임재해 주실 것입니다. 그 임재 안에서 기쁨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태국한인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그 놀라운 사랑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 사랑으로 우리가 예배하기 원합니다. 더 아름답게 예배하는 예배자 되게 하시고 그 은혜를 누리는 예배 가운데 찾아오시는 그 임재를 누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예배 안에서 하나님을 경험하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성전으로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우리들입니다. 그렇게 아름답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